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기동대 기동대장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임장 활동의 모든 것 꿀팁과 체크리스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투자를 위해서는 임장, 즉 발품을 팔아야 된다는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오늘은 임장이 무엇인지 또 왜 필요한지, 임장 활동을 위해서 어떤 팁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동산 임장이란 무엇일까요? 관심을 가진 부동산에 대해서 직접 가서 현장 조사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부동산 임장 과연 필수일까요? 요즘 인터넷 정보의 시대에 컴퓨터 몇 번만 클릭하면 내용을 다 알 수 있는데 굳이 임장을 가야 할까요? 결론은 가야 됩니다. 유동인구, 주변 개발 사항, 또 건물 노후도, 또 소음 부분 등 이러한 것들은 사실 인터넷으로 알기 어렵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치명적인 단점이 돼서 여러분의 부동산 투자에 아주 극명한 위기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와 매수를 위해서는 반드시 또 많은 노력과 발품이 필요합니다. 임장활동을 할 때 체크해야 될 사항 중요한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전조사를 철저히 해라. 임장 가기 전에. 즉 손품을 많이 팔아라. 아파트 실거래, 직방, 피터팬, 호갱노노 등 컴퓨터를 이용한 손품을 미리 팔고서 철저히 조사를 해가지고 현장에 가라, 이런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임장 가기 전에 임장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가라, 이런 말씀입니다. 채광, 노후도, 내부구조, 주차장, 도시가스, 균열이나 누수 상태는 어떤지, 또 주변 환경, 대중교통이나 거리, 편의시설, 혐오시설이 있는지 여부 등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가서 현장 가가지고 발품을 팔면 빠뜨리는 사항 없이 내용을 잘 알 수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본인만의 매매 목적에 따라서 그에 맞는 체크리스트를 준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런 말씀입니다. 부동산은 정보 싸움이거든요. 세 번째, 해당 지역 전문가인 공인중개사와 함께 많은 정보를 공유할 수 있다면 더욱 좋겠습니다. 로얄동이 어디인지, 로얄 호수가 어디인지, 또 주변의 호재와 악재는 무엇인지, 매물 정보에 대해서 좀 더 많은 데이터를 받아볼 수 있게끔 현장의 지역 전문가인 공인중개사와 함께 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결국 임장의 중요성은 아무리 말씀드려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다들 꼼꼼히 임장하셔서 성공적인 부동산 선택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부동산 기동대 기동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